I love my father, my mother, and my brother.
That's my question, actually. So how you focus on the trade and economic issue with Japan? Will you ask Japan to do more, or will you change your tone?
I really don't understand you.
도대체 왜 이렇게 영어를 발음하는 걸까요? 일본은 참 특이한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따르는 global standard를 저버리고 독자적인 표준을 만들어서 따르거든요. 이를 Japan과 갈라파고스를 합쳐 잘라파고스라는 합성어도 생겼어요. 바다 건너 새로운 게 들어가더라도 일본에 맞게 변하는데 영어도 잘라파고스의 환경에 맞게 바뀌었어요. 오늘은 일본만의 특이한 영어 제플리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먼저 간단한 제플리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사진의 알파벳을 보고 제플리시처럼 읽어보세요.
キーホルダー、アイスクリーム、マクドナルド、 Focus on the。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아무래도 유명한 호카손자나 마크도나르도는 많은 분들이 맞추셨을 거예요. 아니 근데 편의점의 영어인 를 줄여 콤비니라는 단어를 새로 만들어 쓰는 건 그렇다고 쳐도 마크도나르도나 키토카토, 마자, 파자 같은 이런 현상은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Convenience store.
제플리시를 이해하려면 일본어 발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먼저 한글은 자음 19자, 모음 21자, 받침 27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일본어를 한번 볼까요? 모음을 가로로 5자, 자음을 세로로 10자로 이렇게 배치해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표인 50음도가 나타나죠. 그래서 사실 일본어는 이 50음으로 모든 영어의 모든 발음을 소리내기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일본어는 받침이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일본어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자음 뒤에는 항상 모음이 짝을 맞춰야 한다는 법칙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르다인 영어 cut을 일본어로 읽어보자면 먼저 어 발음이 없기 때문에 아로 대체되고 한글의 받침처럼 시옷이나 디귿으로 끝날 수 없기 때문에 또를 붙여 카또라는 말이 탄생하게 된 거죠. 이 단어를 한번 읽어보실까요? 한국에서는 the라고 읽죠. 그래서 father, mother, another라고 읽는데 신기하게도 일본은 the를 자라고 발음하는데요. 그래서 파자, 마자, 아나자라고 발음해요. 일본어는 th 발음이 없기 때문에 일본어 발음 중에 가장 가까운 자로 발음을 하는 거죠. 그래서 over there를 오바제아라고 읽고 what is that을 호토이즈 자또라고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 드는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일본 영어 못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외래어를 많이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일상어로도 외래어를 많이 쓰잖아요. 일본은 화장실을 토이레라고 부르는 것처럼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일본은 한반도에 비해 엄청 이른 시기에 개방을 해서 많은 외래어가 정착되었다는 점도 있고 가타카나로 변환하면 외래어도 일본어라는 인식이 있다고도 해요. 한국의 몇몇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스테레오타입 중 하나가 아, 일본 영어 개 못하잖아 라는 게 있는데 이 점도 사실 일본이 우리나라의 2배가 넘는 1억 2,300만이라는 인구가 내수 튼튼하게 받쳐줘서 굳이 영어를 할 필요가 없는 점도 있고요. 또 일본 내에선 거의 모든 영어 컨텐츠가 더빙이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자주 접하지 않아서라는 점도 있죠. 지금까지 영상을 보다 보면 그럼 일본어가 소리내어 읽을 수 있는 방법도 적고 영어도 똑바로 못 읽기 때문에 한글에 비해 상대적으로 안 좋은 언어가 아니냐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아까 the를 읽는 발음도 원어민이 들었을 때 the 또한 완벽한 발음이 아니라고 해요. 한글도 TH 발음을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글자가 없거든요. 그리고 제플리시 못지않게 콩글리시도 만만치 않은 점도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더군다나 일본어나 한국어가 영어를 완벽하게 구사하지 못한다 해서 우열이 있다고 생각하는 건 너무 사대주의적인 마인드잖아요. 영어가 뛰어나고 일본어가 부족한 게 아니죠. 우리들의 언어는 서로 다른 거지 틀린 게 아니기 때문이죠. 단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를 알고 이해하자는 의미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일본어의 특이한 제플리시 문화 잘 이해되셨나요? 지금까지 지식전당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